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4장, 274장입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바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맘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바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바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4장 1절에서 12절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하나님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이제 어느덧 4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사도 바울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 또 성도들에 대한 칭찬과 격려 중심으로 이 데살로니가전서를 이어왔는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4장부터는 여러 가지 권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에서 여러 가지 권면이 나오지만 가장 강조되고 있는 것은 바로 거룩입니다. 3절부터 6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가 읽어보실까요? 3절에서 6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거기까지요. 이 로마 제국 시대의 이 데살로니가는 이 마케도니아 지방의 수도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방의 수도면 보통 우리가 도청 소재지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경기도면 이 수원이겠죠. 그곳 사람들은 이 헬레니즘을 주도한 이 마케도니아의 후예들답게 헬라 문화에 깊이 심취되어 있었습니다. 헬라 문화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물론 헬레니즘은 좋은 순기능도 참 많았습니다. 이 세계사 교과서에서 나오는 것처럼 예술이라든지 철학, 과학, 또 이제 여러 민족의 융합을 이렇게 이끌지 않습니까? 그래서 멀리 인도까지 그 영향력을 행사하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도 있었는데요. 바로 음란한 성문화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대부분 헬라인들이었고 그들도 기독교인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 이 헬레니즘 문화의 중심지에서 이러한 문화를, 나쁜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아왔을 것입니다. 또 그들 주변에는 여전히 가족들이라든지 지인들이 다 헬라 사람들이지 않겠습니까? 여전히 유혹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3절 초반에 보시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하나님의 뜻은 곧 너희의 거룩함이라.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강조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3절 뒷부분 보시면 이 거룩함을 강조하는 이 거룩이 어떤 것을 의미할까? 곧이란 단어가 있잖아요. 이퀄이란 뜻인데요. 이 거룩함이란 곧 음란을 버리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음란이란 헬라의 원어를 보시면 매춘부와 관계를 맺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단어를 사용할 때는 비단 이런 좁은 의미에서 국한되지 않고요. 결혼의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 모든 잘못된 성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란의 대표적인 두 가지 죄가 있습니다. 십계명에도 나오는 간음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혼자가 결혼한 배우자를 배신하고 부정한 행위를 할 때 이것을 간음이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요. 또 하나의 단어는 이 신약에 수차례 나오는 음행이란 단어인데요. 이 음행이란 단어는 간음도 포함되고 또 미혼일지라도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범하는 잘못된 성을 음행이라 이렇게 포함되고 있습니다. 좀 더 포괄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성경에서는 기혼이든 미혼이든 결혼 안에서만 이 성이 축복되다, 허락된다. 그래서 성의 역할은 가정을 세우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이 부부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4절 말씀 시작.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에 대할 줄을 알고. 그래서 배우자를 대할 때 그 배우자를 대하는 태도가 두 가지가 나왔는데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하는 것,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룩함으로 대한다라는 말은요, 서로에 대한 정조를 지키고 또 상대방을 존귀하게, 인격적으로 존귀하게 여겨라 라는 것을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바울이 기록한 고린도 전서에는요, 고린도 교회도 굉장히 이 음란한 문화가 성행하는 그런 도시에 세워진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7장에서 바울은 설사 부부가 기도를 위해서 잠시 분방을 할지라도 조만간 다시 합쳐야 된다. 그 이유는 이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속히 회복해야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 그 고린도라는 도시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그 타락한 문화 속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부부 안에서 서로를 지켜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건강한 가정, 그리고 건강한 가정을 위한 건강한 부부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헬라인들은 정반대였습니다. 자, 5절 6절, 우리가 읽어봤던 5절 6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5절 6절 시작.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그래서 5절 말씀 보시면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방인들의 색욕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헬라인들이나 로마 사람들은 이 남편이나 아내 이외에 정부라고 하잖아요. 정부를 두는 것이 유행이었고 또 첩을, 공식적으로 첩을 드리기도 하였고요. 또 집안의 노예를 범하는 일도 굉장히 잦았습니다. 또 동성애가 성행해서 성인들은 이 앳된 미소년들을 애인으로 삼는 것이 특히 이 그리스 지방에서 굉장히 성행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일을 바울이 6절에서 이 색욕, 이방인들의 색욕을 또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그렇게 행하는 것을 형제를 해하는 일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해한다, 해친다, 이 헬라의 원어를 보시면요, 탐심을 가지다 혹은 빼앗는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요즘을 치면 절도 혹은 강도에 해당되는 것이겠죠. 십계명 중에 10번째 계명에도 명확하게 같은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17절, 제가 십계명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을 읽어드리면요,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모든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할 때요, 두 번째가 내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뭔가 빼앗고 싶은 탐심이 생기잖아요. 그 모든 탐심들은 잘못이고 그 중에 이제 음란의 문제도 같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탐심을 가지고 이웃의 것을 빼앗는 것은 큰 폭력이자 죄입니다. 지금도 절도나 강도는 형사상 큰 죄에 해당되죠. 즉 음란이란 그냥 본인이 죄를 짓는 것 정도가 아니라 더 나아가서 형제를 해치는 것이다. 십계명을 범함으로 하나님께 죄를 지을 뿐만 아니라 가까운 사람에게도 큰 상처와 충격을 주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란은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파괴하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시대는 음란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등에서도요, 여러 교회 여러 차례 걸쳐서 거룩하라, 음란을 배격하고 거룩하라 강조하고 있습니다. 거룩이란 무엇보다도 거룩한 성을 의미하고 있어요. 성이 거룩해야 가정이 바로 섭니다. 근데 이 부분이 현대사회에서 너무 중요해요. 과거에는 우리가 유교 문화 속에 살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교회에서도 굉장히 강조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자유로운 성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성을 지키지 않아도 별 말이 없는 시대가 되었어요. 예전에는 유교 문화 때문이라도 그러면 안 된다, 그렇죠? 정조를 지켜야 된다, 그런 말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방송이나 인터넷이나 여러 가지 컨텐츠를 우리가 보게 되면 너무나 쉽게 타락한 성을 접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별 말이 없어요. 뭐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경향이 점점점 말세가 되어갈수록 가속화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시대가 악할수록 더욱 거룩을 강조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찝어서 성은 거룩해야 된다 라고 강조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7절과 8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7절과 8절. 하나님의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그래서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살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다. 너희의 몸을, 그렇죠. 너희 몸이 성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너희 몸을 거룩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 그러므로 이 권면을 저버리는 사람은 사람을 저버리는 게 아니다. 나 바울을 섭섭하게 하고 나 바울의 권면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라 라는 것이에요. 거룩하지 못하면 성령을 아프게 하고 성령을 떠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참사랑을 하기를 원하세요. 참사랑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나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않는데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씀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잘 따라가는 것, 이것이 바른 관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이 깨어졌다라는 것은 사랑이 깨어졌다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심으로 형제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 악한 세대에 형제를 사랑하라. 하나님과의 관계, 바른 관계, 거룩을 통해서 형제를 사랑하라. 그래서 그 악한 환경에서 이미 너희는 어느 정도 잘하고 있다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9절과 10절 말씀 같이 보실까요? 9절과 10절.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라. 주마가편, 달리는 말에 시책을 가는 것처럼 이미 너희는 서로 사랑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하지만 더욱 그렇게 사랑하라. 음란은 내 욕심 때문에 형제를 해하고 나 자신을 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거룩하면 첫째는 하나님을 바르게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나의 기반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은 참사랑의 기초이자 참사랑의 출발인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종말을 기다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러한 사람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이제 바울이 권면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오늘 4장 본문에서 핵심은 거룩이었습니다. 거룩한 삶을 회복해라. 거룩한 삶을 살아야만 한다고 선포해라. 이 시대 가운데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이것이 선포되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먼저 그 거룩을 실천하게 도와주시고 거룩한 삶을 살지 않고 그것이 당연하다 말하는 세상 가운데 아니다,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라고 세상에게 도전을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또 젊은 사람들, 인터넷 매체와 각종 드라마와 여러 영화에서 아무리 음란의 문화가 범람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하신다 라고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지켜지고 몸된 교회가 주의 거룩으로 세워지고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함으로 세상이 변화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원하는 삶이 있다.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신 이유가 있다. 바로 음란을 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라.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여러 율법 가운데 레위기 말씀에, 출애굽기 말씀에, 신명기 말씀에 거룩하라, 잘못된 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세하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거룩하라, 너희들이 곧 들어갈 가나안 땅이 얼마나 음란한지 모른다. 하지만 너희 하나님은 거룩하니, 여호와는 거룩하니 그 백성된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오늘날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기 너무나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습니다. 또한 이 세상에 타락한 문화를 너무나 쉽게 접할 수 있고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참사랑 무엇인지, 참사랑으로 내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이 가정 안에서 참된 사랑을 세워나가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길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의 삶을 살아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주님, 당시에 타락한 헬라의 문화와 데살로니가나 고린도나 여러 타락한 도시들의 문화를 따라가지 말라고 권면했던 바울처럼 동시에 이 시대 가운데도 동일한 권면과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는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 메시지를 세상 가운데 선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가게 도와주시고 세상 가운데도 우리의 신앙을 통하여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모습을 통하여 이 메시지를 선포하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 앞으로 종말을 준비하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면서 너희가 음란을 버리고 거룩하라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비록 세상은 다른 방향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지만 우리가 그 시류를 그대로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세상 사람 도전을 받고 그들도 죄를 떠나고 함께 하나님의 거룩의 길로 행할 수 있는, 그들에게 도전을 줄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서 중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세상에 도전을 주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들, 가정과 몸된 교회에서 거룩한 삶을 앞장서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이 거룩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우심과 참사랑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참사랑 안에서 주님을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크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함께 하시는 역사가 거룩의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그것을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여 주님을 향하여서 거룩으로 달려갈 수 있는 모든 주님 나라 백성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